엄마가 이렇게 다 먹어봐도 그게 이게 제일 맞을 것 같아. 한국인한테 이게.
음, 음,
이게 제일 맞아. 이게 한국의 입맛에 많이 가까워 이게.
음, 음.
음식을 했던 그 자국마저도 하나도 없어.
와, 맛있겠다.
아. 네.
네. 엄마, 여기가 시먼딩이라는 곳이야.
번화가?
그리고 관광객들이 제일 많이 오는 곳.
아.
아빠랑 지난번에 여기에 술 먹으러 왔었어. 이거 살짝 시먼딩 대표하는 무지개.
무지개? 아.
사람들이 여기 사진 찍거든.
빨, 주, 노, 초, 파, 남.
너, 저, 봐, 어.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도 있네. 보라색 옷 입은 남자.
보라색이 어딨어? 아, 뭐야.
<laughs> 아, 이거 뭐지? 뭐 행사 있나?
와, 엄마 인사해. <laughs>
주말이라 그런가? 뭐지 이거?
조금만 쪄서 먹고 어떻나?
就绕境就是公庆而已。
딱 뭔가를 축하하는 날인데 일 년에 한 번 있는데 딱 그게 오늘이래.
어.
有拍到吗？可以拍啊。
아, <laughs> 우리 같이 사진 찍을까? 아하. 아.
그러게, 이 행사에 너무 궁금했는데 사진도 찍어주고 대답도 해주고 우리가 오늘 개이득.
응. <laughs> 내가 그래서 오늘 가는 곳이 어디냐면, 엄마 혹시 마라, 마라탕 먹어봤어?
<laughs> 너무 친절해. 먹어보지는 않고 한국에서도 유명하지.
아, 그치. 한국 사람들이 마라탕을 진짜 좋아해.
응. 한 장에 한 장에 솔직히.
환장하지. 한국 사람들 중에서 마라탕을 거의 안 먹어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젊은 사람들은. 근데 엄마 이제 시대하던 사람들은 이제 새로운 거에 잘 안 받아들이잖아.
그치? 응, 별로.
오늘 그럼 한번 먹으러 갈 거야. 근데 엄마는 왜 그동안 마라를 안 먹었지?
응, 별로. 생각도 별로 없어.
어, 생각이 없었구나.
어, 생각이 없어.
깔끔한 걸 좋아하잖아.
응. 아, 그럼 마라탕 맵지 않는 거야?
마라탕 매운 거지.
매운 거지?
살, 살짝 매운 거지.
그거랑 그럼 맞을 텐데 나는?
맞아.
나는 매운 걸 좋아하는데?
시먼딩에서 진짜 이 마라탕에 대해서는 자신감이 있다고 그랬어.
응.
엄마가 먹어보고 솔직하게 한번 판단을 해봐.
그렇지. 엄마 너무 솔직하잖아.
열봐. 와, 근데 반대쪽이야.
아!
아, 미안.
너 씨.
미안.
어?
근데 나는 엄마가 맛있어 할 거라고 생각해.
응.
왜냐면 한국인들이 진짜 좋아하는 맛이거든.
그래? 그 사람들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그, 아, 진짜?
아니야, 솔직하게 얘기하면 돼. 어.
너 여기서 먹어본 거 맞지?
어, 나 먹어봤지?
그래?
내 단골 여기야.
헉, 깔끔한데?
깔끔하지?
아, 깔끔하다.
여기 이름이 샤오위안신란 마라탕. 샤오위안신란 마라탕.
오케이. 그런데 여기 와가지고 처음으로 한국말 써 있는 거 보인다.
어.
그 정도 유명한가 보다.
아,
한국 사람이 많이 오나 보지, 여기도?
근데 나는 여기를 내 대만 친구가 소개시켜줘가지고 알게 됐어.
음.
사장님 있을 거야. 와, 내가 인사했어. 아, 你好,你好,你好,好久不见，过得还好吗？
还不错。
我又来了。哦，她是我妈妈。
哦
对对对对对。啊，你好，은호.
，안녕하세 요。
안녕하세요。因为我很喜欢，所以我带妈妈来了。
OK，我拿菜单给你。
啊，好。
진짜 엄청 깔끔하다. 어, 이런데 진짜 와보지 않았어.
这是韩文菜单，
응.
어, 한국어 메뉴 있어.
对，应 该对。
오.
你最常吃的是这个红烧，对对对对对，OK OK，
对对对对对，帮我一下哦。哦，你知道我喜欢什么？
牛肉大辣，然后再一个奶茶，奶茶，然后小菜的话，待会就直接过去拿。
嗯嗯，奶茶，奶茶，因为奶茶真的好喝。啊，好，好，
对对对对对
그냥 음식을, 식욕을 이렇게 자극하게 하는 분위기 같아.
맞아 맞아.
저 봐라, 너무 깔끔하게 해놨다. 사람들이 많이 보지는 않지만 이런 게 좋은 것 같아.
음.
보이, 많이 보지 않더라도 깔끔하게 정돈이 돼 있잖아. 맛도 중요하지만 환경도 주, 중요해.
对，
어.
我可以拍这个厨房吗？你会介意吗？
哦，不会不会，可以可以可以，哦哦哦，可以可以，没问题没问题。
真的吗？哦，可以吗？와, 이렇게 앞에서 딱 해주니까.
와. 어. 진짜 깨끗하다. 뭐, 먼지 하나도 없어.
음.
그러니까 음식을 했던 그 자국마저도 하나도 없어. 아무리 깨끗이 한다고 하지만은 그럴 텐데.
어.
음.
어, 맛있어. 아, 나 이게 먹고 싶어서 계속. 음. 오, 나왔다.
台湾卤肉饭麻辣，对， 它
肉饭，
이건 뭐?
上面有加花椒，对，然后这是细面，对，这个是刀削面，就是宽的，对对对对
细面，大大面，好。여기 여기 대표는 뭐거든?
새우 좀 가져오세요.
아, 나? 아, 그래?
<laughs>
其实我妈妈没有吃过卤肉饭，然后大干面、麻辣烫，所以我有点紧张。
对对对，这是另外一个，对，第三个，
哇，맛있겠다. 我一直想念这个엄마 거. 아까 후추.
试试看，对对对，这个是你的最爱，
음.
어, 好，
大辣，大
아, 마라.
OK，我的最爱。
辣，对对对，这个。
嗯哼，嗯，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지?
응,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봐. 엄마 고추 좋아하잖아.
어?
진짜 처음 먹어봐, 이거.
한국에는 없어. 아.
아이고. 헐. 그래?
응? 응.
묻었어.
응, 응, 응.
물티슈. 너무 흥분했나? <laughs> 너무 흥분했나 봐.
진정해. 음. 나는 항상 이걸 먹었어. 맵거든? 이게 제일 매운맛.
음, 맵긴 하다.
응.
맛있어.
맛있어? 이게 마라야.
아, 이게 마라? 아, 속이 다 풀리네?
엄마가 생각했던 마라 맛.
어, 아니, 조금 뭐라고 할까?
음.
느끼하고 뭐고 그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냥 속이 풀려.
어.
엄마 생각했던 건데 막 기름 둥둥 떠다니고.
어. 어, 그렇지, 그렇지. 딱 좋아, 나한테.
딱 좋아. 항상 이거 시키고 매운맛.
응, 매운맛이 좋은 것 같아. 근데 아무리 엄마, 엄마가 놀러 왔다고 해도 음식을 너무 낭비 아니야, 이거는?
왜?
너무 아깝잖아, 이걸. 엄마는 정말 음식 남기는 거 제일 싫어하는데 이거 어떡하니?
아니, 그래도 엄마 대만은 내가 말했잖아.
다 먹을 수가 없잖아. 아무리 맛있어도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테이크아웃 해갈 수 있어.
주셨는데도 뭐, 다 못 먹으면 미안해서 어떡하지?
아니, 걱정, 테이크아웃 해가면 돼.
그래도 괜찮을까?
집 가서 먹으면 돼. 집 가서 고량주를 하나 보통 먹으면 돼.
아, 그래도 돼? 어. 아, 좀 매워. 아, 이 매운맛에 여기 파는 이유를 알겠다. 엄마 원래 이런 거 밀크티 잘 안 먹잖아.
응.
술을 안 팔고 이런 걸 왜 팔을까?
어.
조금 생각을 했는데 이게 딱 맞네. 이게 중화를 시켜서 또 다, 다시 또 먹게 되는 맛이구만.
응. 대만에 왔을 때 음식점에 왔는데 보니까 막 밀크티를 막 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어, 왜 밀크티지?
음.
술도 아니고 왜 밀크티지 했는데 음식이랑 잘 맞아.
그렇지, 그렇지. 엄마도 이해가 안 가는데, 음. 이거 술 없이는 못 먹을 것 같아.
맞아.
<laughs> 술도 땡기는 맛.
일단 우리 또 와서 저녁으로 고량주를 가서 먹는 거야.
저녁으로. 응, 같이.
그럼 엄마는 뭐가 제일 맛있어?
엄마는 이, 이 탕도 좋은데 이거하고
엄마 입에 맞는 거. 응. 응.
이거 두 가지 맛.
음.
그리고
어.
음,
음.
이거 같은 마라인데 이거는 좀 이렇게 깔끔하지?
음. 이게 맛이 달라.
맛이? 깔끔해. 깔끔해. 아, 진짜 랑주가 있었으면 좋겠다. 정말 잘 들어갈 텐데.
이게 한국인들이 제일 많이 시키는 거래, 와서.
엄마가 이게 다 먹어봐도 그게 이게 제일 맞을 것 같아. 한국인한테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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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제일 맞아.
이것도 맞고 조금 더 매운 걸 좋아하면 또 이것도 맛있고.
음, 음, 음. 이게 한국의 입맛에 많이 가까워 이게.
음. 음.
아니, 이게 좀 맞아.
음.
작작 먹어. 몸매 유지해야지, S라인.
지금 이미 S라인이야.
<laughs> 또 나시는 거 보면 참 희한해.
아.
<laughs> 돼지야.
음.
여자는 그리고 여자답게 먹어야지. 응?
음.
우아하게. 아까도 점심도 많이 먹었는데 지금 또 먹는 건데 그렇게 들어갈까?
음.
참 여기 완 넓은가 봐, 장이.
아, 그리고 콧물 나와.
<laughs> 아, 매워서?
아. 음, 난 이 매운맛이 좋아. 아, 콧물 나와. 아.
<laughs> 아, 더러.
음.
<laughs> 아, 더러.
아, 이거. 이거 먹어봐야겠다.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아, 이거 우리 애기 먹어봐.
음, 고마워.
너 돼지 될까 봐 걱정된다.
날?
응, 오늘, 오늘 음식은 이걸로 끄시고 집에 가서 이거다가 마지막.
아니, 우리 천천히 먹어야지. 아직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해?
아, 내 집에 가서 같이 따끈하게 데워가지고 고량주라 이게 하고 싶어서.
빨리 빨리.
<laughs>
바이바이. 아, 배부르다. 老板, 충성, 충성, 충성. 아, 잠깐만. 잠깐만, 엄마.
배가 터져?
아니, 아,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예술 나 여기까지 잘. 와, 엄마, 엄마 이거 봐봐. 여기까지 깔아줬어.
디테일하네.
어쩐지 이게 안 뒤집어졌더라.
뭐, 맞아. 이런 거 들어올 때 다 엎어지고 막 하는데.
그니까.
와, 아, 나 이거 배웠다. 음.
음.
맛있어.
음. 깐!
네.
네.
어우, 좋아, 좋아.
행복하게 하루를 마무리하자. 깐! 베이.
여기다 줘도 돼?
아. 음. 今天太好吃。你吃饱了吗？今天？
还没，还没，还没吃啊。
키도 크고.
妈妈说你很帅，你很很呃 handsome。
키도 크고? 했어, 했어.
一八零。
呃，一八零，呃，팔십。
对，谢谢谢谢。
OK，你先忙，你先忙。
어.
我先忙，我先上完累。
OK，OK，好，OK。